김장김치 세 포기, 초보자도 실패 없는 과정. 오늘은 진짜 맛을 좌우하는 양념 만들기와 버무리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채널 고정! 갓은 이 센티미터 크기로, 쪽파도 이 센티미터 크기로, 대파는 어슷썰기 해주세요. 무는 채칼로 갈아주세요. 찹쌀 팔십 그램에 물 육백 밀리리터 넣고 끓기 시작하면 중약불에서 삼십 분 저어 찹쌀풀을 만들어주세요. 명태머리, 디포리, 다시마, 물 이 리터 넣고 센 불로 끓여주세요. 끓기 시작하면 다시마는 오 분 후 건져주고 중불로 삼십 분 끓여줍니다. 믹서기에 마늘, 생강, 양파, 배, 새우젓, 멸치액젓 넣고 곱게 갈아주세요. 채썬 무에 고춧가루를 먼저 넣어서 색을 입혀주세요. 여기에 믹서기 양념, 육수, 찹쌀풀, 매실액, 설탕 넣고 전체를 잘 섞어주세요. 갓, 쪽파, 대파를 넣고 버무려주세요. 배추는 한 장씩 벌려 속을 넉넉하게 넣어주세요. 저는 배추 절임이 좀 세서 양념을 약간 싱겁게 했어요. 김치통에 꾹꾹 눌러 담아주면 완성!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